어, 언제 얼마 안 된 거야? 일단은 우리가 먼저 오늘 할 거 먼저 알려줄게요. 없는데 약간 중간중간 포인트 살 포인트 부분만 너를 넣어서 컨셉을 어떻게 잡았냐면, 어?
아직 정신 못 차리는데. 아직 정신 못 차렸어요.
정신 차려야지 그래도. <laughs> 이거라도 먹을래? <laughs> 이거라도 한잔 마실래? 어, 이거라도 한잔 마셔. 골든 디스크가 이렇게 형식이에요. 그러니까 약간 초대. 하고 시수상석에 좀 앉아 있다가 이제 댄서분이 초대장을 또 건네줄 거예요.
네.
매튜는 끝나고 모자가 떨어지면 꽃이 떨어질 거예요. 근데 그 꽃을 한빈이가 주워서 시작을 할 거야. 어, 이런 식으로 매개체가 될 거예요.
아, 네.
등장이에요. 한 명씩 등장, 등장. 이렇게 하면서 등장을 할 거예요. 이렇게 될 거예요. 어, 그래서 뭔가 등장 너가 시작을 알렸다라는 그 이미지만 계속 보여줄 거야.
알겠습니다.
그래서 너가 이쪽에서 이렇게 있어요.
네. 네.
여기가 이렇게 문이에요. 여기가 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이렇게 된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등장, 등장으로. 이렇게 된다고 생각하면 일, 이, 삼, 사, 오, 오, 육, 칠, 팔, 더 내려가고 오, 육, 칠, 팔, 일, 이, 이, 삼, 혼자 뒤돌아서 이, 이, 삼, 오, 오, 육에 문을 두드려줘야 돼.
아,
어, 여기가 여기 문이거든.
네.
음. 사 하면 오, 육, 칠, 팔 열릴 거야.
네.
음. 오, 육, 칠, 팔 하는데, 자, 너가 그렇게 날아가면 안 돼. 약간 어, 어, 약간 이렇게 날아가야 돼. 그러니까 그렇다고 막 뒤를 보면 안 되고.
아,
시작. 오, 육, 칠, 팔 하고 일에 다시 한 번 더 너가 틱 튀어나와. 어, 그러면 댄서분들이 이렇게 다시 끌고 가요. 그럼 끝이야. 어, 요것만 하면 돼.
어.
너가 중요한 점은 몸을 닫으면 안 된다는 거야. 알겠죠? 우리가 옆으로 가도 되는데 여기서 뭐 잠깐 이렇게 앞으로 갔다가 다시 가죠.
그거 보드 타고 이렇게 나가는
어, 캐프처럼.
그거 그거 치면 안 돼요.
어?
제가 봤을 때 이 거의 이거보다는 무조건 많이 먹을 것 같은데.
맞아.
아, 그럼 이거는 one 대 뭐
칠, 팔, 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삼, 이, 삼, 사, 오, 육, 오에 나오는 어,
네. 네.
일, 이, 사, 육, 칠, 팔, 육, 칠, 팔, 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육, 칠, 팔, 오, 이, 삼, 이, 일. 아, 한번 다시 들어보세요. 사, 육, 칠, Two, three, four, five,
쳐다만 받고 이렇게 문 안에 들어가는 연기를 해야 돼요. 인트로.
six, seven, eight, four, two.
춤이 없는데 어려운 느낌 확 나는 퍼포먼스 맡게 돼서 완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골디는 끝! 예! Feel the Pop 그 카우보이 씬 있잖아. 그걸 한 번 더 오마주한다고 생각해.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처럼 뭔가 초대를 받는 거.
음.
어, 그러고 뿅 하고 나타났을 때 이게 음, 그러니까 뭐 의상 컨셉이 이런 분위기.
음. 아하. 그리고 이런 분위기를 주는 거죠. 아, 이렇게. 아.
어. 처음에 one, two, three, four 할 때 너가 프레임 왼쪽으로 나오고 옆에서 안무팀이 던져줄 거야. 그래서 자, one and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and five, six. 어. one, two, three, four and five, six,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and five. 왼발 지금 땅 찍으면서 한 번 더 찍으면서 뻥 잡아줄 거야. 이 상태에서 짚고 짚고. 어, five and six and seven, eight 때는 고개. 그쵸? 이렇게 돼요.
네.
어, 한번 해볼까요, 이걸로?
아, 네.
아, six, seven, eight, one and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쓰고 five and six and seven, eight, four and five 이 상태에서 티키캉, 어, 티키캉으로 날려줄 거야. 어, 시.
이거 포인트가 뭐예요?
어. 이거 그냥 내 그거야. <laughs> 내 습관이야. 어. 그래서 손은 자연스럽게 해줘도 되고.
아, 네네.
어.
이거 점프예요. 뭐가 조금 조금 바뀔 수 있으면.
어, 트리그 두둥 약간 이거거든. 어, 두둥 탁탁 점.
뜨든. 아, 오케이.
어, 어.
뭐 이거가 확실했으면 좋겠어요.
약간 이런 식으로.
뭐, 뭐 총이든 뭐, 뭐 카우보이 같은 이런
아, 타당 석 이렇게 잡아줄까? and 칵 이렇게 잡아줄까? 그 상태에서 하나, 둘 하면 될 것 같아.
어, 이거 좋을 것 같아요.
어. six, seven, eight. 이 상태에서 one, two, three. five, six, seven, eight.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Hey, hey. Yes, 이렇게 됩니다. 내가 못 잡았, 내가 못 잡았어. 약간 이거 이것만 잠깐만 뭐지?
알아가. 아우씨.
자, 그러면 요걸, 아, 이거 던지는 법을 내가 정해서 이렇게 한번 던져볼게. 아, 이게 네, 시작. 따라다라다라다 이게 될 거야. 어, 좀 멀리 있을 거야.
네.
여기 시작. 따라다라다라다 이렇게.
오, 오히려 제가 이렇게 안 하는 게 그 얼굴 거의 얼굴이면 네.
오케이. 어, 약간 피하면 되니까.
사실은 우리가 Feel the Pop 때 카우보이한 느낌을 못해서 이번에 시상식에서 카우보이하고 이런 좀 섹시한 포인트를 좀 보여줄 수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최대한 멋있게 살리고 해보겠습니다.
자, 이거 이렇게 안 해도 돼. 그냥, 그냥 이렇게 안 돼.
안무가 너무 제 스타일이어서 더 빨리 묻었다고 생각하긴 하고 <laughs> 춤을 너무 빡세게 추면 이렇게 날아가니까, 그리고 상상을 하면 이거를 우리 머리 유지도 해야 되고 아, 좀 어려워요. 이건 진짜 one shot이어서 그거를 많이 연습을 상상하고 하, 예, 예, 리스크가 좀 있어요. <laughs> 한번 찢어보겠습니다, 진짜.
아, 우리 제로즈에게 선물로 노래 커버 그랬는데 동생이 뭐냐 클라이밍 할 때 좀 에너지 내기 좋은 부스트 원액을 줬는데 그걸 지금 먹었거든요. 그래서 효과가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많은 아무튼 그래서 저는 크러쉬 선배님의 우아해라는 노래를 했고요. 오, 이 상태로 찍고 있었나요? 어이구. <laughs>
그럼 처음에 꽃이 하나 있을 거예요.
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근데 요거는 의상에 따라 다를 것 같은데 첫 번째 안은 칙하고 버리고 가는 거랑 칙하고 내 옷에 꽂고 가는 거 두 가지가 다를 거거든. 그림이 이쁘다 하면 버려도 될 것 같아. 알겠어. <laughs> 그래서 카운터 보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 이, 삼, 사, 이, 삼, 사, 오 and six.
One, two, three.
어, 요때 살짝 뭔가 이렇게, 이렇게 약간 치면서 들어왔으면 좋겠거든. five and six. 예, 요게 텐션감 있어. 시작. five and six and seven, eight, one, two and three라고 보면 될 것 같아. 어, one, two and three. 그 다음에 five and six and이 한 번 더 있는데 나는 여기서 한 번 더 너의 의견을 듣고 싶어. 어.
창작 그때 혹시 댄서분들 뭐예요? 그 전에 어떤
이때 등탕 등탕 이렇게 돼.
늘어나요?
어, 그냥 여기서
음, 아 근데 갑자기 강 만드는 건 좀 이상할 것 같긴 하다. 음, 빠람빠, 음, 하나 포인트만 뭔가 이렇게 뭐 이런 거 막 툭 쳐서 넘기는 그런 거 좀 하나 약간
음. 아. 킁킁. 오, 예쁜데?
잠깐 이렇게
킁킁 킁킁. 오, 괜찮아.
아, 예, 맞아요.
오, 괜찮아.
끌어와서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오, 좋아요. 킹킹. 아, 어, 오. 뭔가 체인지했네.
어, 이렇게, 뭐 이렇게 해가지고 꽃처럼 해가지고 네.
사랑하. 오, 괜찮은데? <laughs> 그러면 five and 뭔가 five and 와서 six and 뭔가 시선 가요.
어, 좋아요. 그게 훨씬 괜찮아요.
five and six and seven 하는데.
사랑하는데 어!
프로펠러요? 어? 프로펠러요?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아, 나 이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When you hear the rhythm, start to move.
Making me feel good, wanting more, you're so bad. 어떻게 날 변하게 해, it's so good.
Ayo, 우리는 어디? 제베원은 누구? 잘생긴 아홉 명. 슛!
볼륨 몇으로 해줘?
육. 반응이 <laughs> 왜 그래? 참나.
뭐 프리스타일 랩하고 있었던 거예요?
이건 랩은 아니야. 이거는 나의 인생이야.
네. 아, 마이크 됐어. 아, 안녕하세요.
그렇다고 하네요. <laughs> 그렇다고 하네요.
Making me feel good, wanting more, you're so bad. 어떻게 날 변하게 해, it's so good. 어느 누가 말해 그녀를 놓치지 마, oh you. 눈이 부셔, girl so bad.
I don't really need to.
어?
맛있어 이게?
맛있어.
아우.
진짜로?
너, 거, 너 거야?
아니 왜 아니
야, 이미 깐 거면 먹자.
너 거야?
아니 왜 왜 열었어?
뭐 있는 줄 알아. 여기 조금 좀 먹었는데.
고마워.
리키야 미안해. 나 먹으면 안 될 걸 먹었다. 진짜 미안하다.
괜찮아요.
리키야 진짜 미안하다. 우리가 뺏어 먹었어. 미안하다.
계속 사과해. 나 용서할 생각 없어.
알겠어.
손이 커가지고 이게 잘 보였어.
근데 내가 진짜 치명적으로 tutting을 못하는 이유를 하나 알려줄까요? 이게 새끼 손가락이 잘 안 붙어. 그 새끼 손가락이 잘 안 붙는다니까. 이렇게 떨어진다니까. 나 힘을 딱 빼면 이렇게 떨어져 그냥. 그리고 이게 이게 너무 유연해서 내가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내가 손이 너무 커서 이게 이렇게 자꾸 산이 만들어져. 형 한번 해봐요.
조각하면 돼 이거.
그러니까 형은 이렇게 일자로 딱 뜨잖아. 나는 이렇게 산자가 생긴다니까. 산이 생겨.
맞아, 나 무슨 느낌인지 알 것 같아. 나도 그랬어. 근육 꺾기 해가지고. 아, 그래, 네 입에 힘이 더 들어간 것 같은데. 게임하고 있습니다.
저는 핸드폰 게임을 안 좋아해가지고요. 이게 재미가 없고 너무 컴퓨터는 절대 따라갈 수 없어.
장하오 어딨어? 장 장하오 어딨어?
형은 머리 쓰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배그는 머리 안 쓰면서 하니 우리? 무지성으로 하진 않잖아.
아, 장하오.
오늘 골든디스크에서 저희가 준비한 건 그 필터팝을 살짝 만져서 노래를 mix시켜서 어, 여러분들께 좀 좋은 에너지를 드리고 싶어서 저희가 준비를 좀 해봤습니다.
딱 좋아 지금 이 심장 뛰는 온도. Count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nine, zero. 생각은 놓고 baby come on. 이대로 즐겨 baby just right. 이 순간에 right with me, right with me. Side 없애버려 seven days a week. 심장이 터질 듯이 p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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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ing crazy. 걱정은 pop pop popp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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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ppin'. You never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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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나와 같이 내끼리 pop pop poppin' poppin'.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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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zero pop with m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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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zero pop with me. Sip it up 자꾸 넘치는 듯.
저 깜짝 놀랐어요.
박건욱은 국보급이에요. 심지어 반박 때 딱 줬는데 하다 딱, 딱 잡더니
이런 짜릿함이 있어요. 또 재밌긴 해요 무대가.
괜찮지?
유인가 했어? 했어? 뭐 하는 거 같던데 꼼지락꼼지락. 나왔어 모니터?
아니 안 봤어요.
안 봤어. 응. 보자. 야! 야, 잘한다.
끼 부렸어요.
내가 왜 이렇게 끼를 부리는 거야?
와야 돼요?
와, 잘해. 원래 이런 거 못했는데.
열아홉 살이에요 이제.
야, 나마 이거
유진이가 여러분 단속 좀 하세요. 지금 큰일 났어요.
열아홉 살 무슨 상관인데.
열아홉 됐다고 지금 끼를 너무 부리는데.
열아홉 살이면 그래도 조금은 허락해 주실 거라고 믿어요.
괜찮아. 딩딩딩딩딩 딩딩딩딩딩.
네! 골든디스크 어워즈 시상식이 끝났습니다.
네! 올해 첫 시상식을 본상과 함께 해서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또 저희가 작년에 이어서 올해 또 본상을 받아서 더 의미 있었고.
오늘 규빈 씨 무대에서 어떻게 파란 꽃 주웠잖아요.
아,
야, 그거 어떻게 한 거야? 그거 진짜 즉흥이야?
네,
아니, 그게 딱 어떻게 된 거냐면 그 한빈이 형이 못 끝나고 파란 꽃에 던졌나 봐요.
진짜 즉흥이에요.
맞아.
근데 그게 딱 제 스탠바이 자세에 딱 있는 거예요.
아.
이렇게 해가지고 봤는데 건욱이가 딱 잘 받아줬어요.
맞아요. 아주 자연스러웠더라고요.
당황스럽.
유진이는 또 지금 열아홉 살 됐다고 은근슬쩍 끼부리더라고요. 아, 진짜 모니터 하면서 그러니까 막 메롱도 하고 막
해야 돼.
이거, 이거, 이렇게 흘리고 다녀.
여기도 이거 하고.
저거 나만 봐야 되는데.
그러니까.
저희가 또 올해 이렇게 본상 받은 만큼 힘차게 달려나가는 제로베이스원의 모습 항상 보여드리겠습니다. 제로즈!
사랑해!
Making me feel good, wanting it more, you're so bad. 어떻게 날 변하게 해.